안녕하세요. 일월암 일월 약사보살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신축년 구월 닭띠분들 애정운 재회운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분들 구월에는 애정운이 좋지 않습니다. 재회운도 좋지 않습니다. 그러하니 새로 시작하는 일과 금전적인 투자에서는 좋은 일이 많이 생길 수 있으니 어, 이루어지지 않는 사랑에 외롭다 신사에 한탄하지 않아도 좋을 정도로 금전이 많은 도는 달이니 어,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나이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십일 세 신유생. 자, 이분들은요, 금전이 떨어질 만하면 생기고 없어질 만하면 채워지고 나갈 만큼 채워지는 일이 생깁니다. 돈 때문에라도 내가 사랑 때문에 너무 슬퍼서 괴롭다 하고 울지 마십시오. 이달 지나면 이달에 번 돈으로 예쁘게 사랑할 짝 생깁니다. 오십삼 세 기유생, 이분들은 재회운이 좋아요. 신압으로 듣고 싶던 소식을 듣게 되고 만날 수 있습니다. 크게 무엇이 이루어지지는 않아도 끊임없이 금전이 채워지고 이루어지니 외로운 마음속에 그래도 한 줄기 빛과 같은 일이 생깁니다. 육십오 세 정유생, 자, 사랑에 허덕이고 미쳐도 원하고 바라는 만큼 채워질 수가 없는 달입니다. 주머니가 대신 두둑해지니 가죽 안에 돈독해지고 웃을 일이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닭띠분들 구월 재회운 애정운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분들은 실이 있으면 득이 있고 득이 있으면 실이 있는 달입니다. 자, 무조건 둘 다 되지는 않으니 하나가 안 됐다고 울지 마시고 되는 일에 감사하고 올인하셔야 다가오는 시월에는 예쁜 사랑할 수 있으니 잘 참고하셔서 화이팅 하시는 닭띠분들 되기를 어, 일월 약사보살이 음, 꼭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 웃는 닭띠분들 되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일월암 일월 약사보살이었습니다.